안녕하세요, 지응입니다. 오늘은 제가 어떤 거를 해볼 거냐면 이 서버에서 신기한, 아니 신기한 게 아니지? 마녀작을 제가 제 곡괭이에다 했는데 그 전에 먼저 제가 유튜브 칭호를 달았어요. 막 유튜브 칭호를 준다고 하셔서 댓글에다가 이제 남겨놨단 말이에요. 이렇게 조회수가 엄청나게 나와서 받게 됐어요. 감사합니다. 근데 그 뒤로 이 서버 많이 못했긴 했는데 저희 마을원이 엄청 열심히 해서 이걸 만들었는데 이제는 저희 마을원이 아닙니다. 다른 마을로 이사를 하셨고 우리 마을에 한번 놀러왔던 사람이에요. 뒤로 걷기 장인이신가 봐요. 이 곡괭이에 달려있는 haste라는 이걸 써볼 건데 지금 제 목소리가 살짝 이상할 거예요. 원래 마이크를 쓰고 싶었는데 원래 마이크가 살짝 중간에 잡음이 나가지고 제가 잠시 헤드셋 마이크로 피신했습니다. 어쨌든 가봅시다. 생존. 이사간 마을원이 저에게 이걸 사준 건데 이 서버에서 엄청 비싸요. 근데 내가 저번부터 막 그 곡괭이에 성급함을 달고 싶다고 효율 4에 성급함 2 이상 먹으면은 그냥 파괴자 되는 거 아시죠? 이 서버에도 스킬을 쓸 수 있는데 성급함 무한으로 붙고 싶다는 생각 많이 했었는데 이제 씁니다. 이 서버에 haste 몇 명이나 가지고 있을까? 그게 좀 궁금하긴 하다. 보이세요? 렉 걸렸다. 보면은 가만히 있고 이렇게 캐면은 아! 보이세요? 이게 haste예요. 여기는 레벨을 그 화로로 구우면 더 많이 주기 때문에 제가 섬세한에 붙여놨어요. 왜냐면 redstone이랑 그 석탄이랑 그런 애들을 화로에 구우면 레벨을 더 많이 준단 말이야. 그래서 내가 여기다 질렀는데 다이아도 섬세한으로 캐야 돼. 아니면 다이아 나올 때까지 멈춰서 일반 곡괭이, 행운 달려있는 곡괭이로 캐야 돼요. 다이아가 잘 나오길 빌면서 캐겠습니다. 여기다 파괴자 쓰면 어떻게 돼? 파괴자가 뭔가 더 그거야. 잘 캐져. 이게 살짝 haste는 성급함이 있는데 살짝 끊겨, 중간에. 그래서 조금 아쉬워. 개꿀이다, 개꿀. 근데 다이아가 안 나와. <laughs> 야생 초기화한 건가? 동굴 많이 안 만나는데? 원래 진짜 초기화하기 전에 동굴 계속 만났어요. 동굴 진짜 이웃집 진짜 많이 만났어. 우와, 여기 어디야? 동굴에 있으려나? 없네. 여기로 가볼까?
<gasps> 여러분, <laughs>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입니다. 용암 만나서 기분 나빠졌어요. <laughs> 개 뜬거우는 거 아시겠지만 다이아가 안 나와요. 예, 헤이스트는 이럽니다, 여러분. 이 서버에서 꼭 비싼 돈 들여도 아깝다고 생각을 하면 안 돼요. 이거 진짜 뽑기 힘들어요. 그러고 보면 기분 좋아지겠지? 어쨌든 이 서버에서 헤이스트는 꼭 달아야 합니다. 예, 아시겠어요? 어우, 징그럽다. 예, 수고하세요, 여러분. 안녕. 안녕.